시간표가 망했다 하면 이제 휴학도 한번 <laughs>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저 때문에 휴학하면 서울대로 오세요. 밥 사드릴게요.
안녕하세요, 환이에요.
안녕하세요, 하미예요.
안녕하세요, 가든이에요.
비나요.
네, 이제 사실 수강 신청은 다 끝나셨지만 저희에겐 수강 신청 취소라는 아주 좋은 제도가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삶의 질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저희의 시간표를 공유하면서 좀 꿀팁을 전수해드리고자 합니다. 뭐 그래서 이제 저희의 시간표를 통해서 어, 어떤 게 좋은 시간표고 안 좋은 시간표인지를 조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여러분들의 미래를 점쳐드릴게요.
예, 저는 시간표를 짜는 데에 있어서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수업을 아예 듣지 않는 요일 공강을 만들어 놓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왜냐하면 저는 일주일에 오 일 내내 수업을 들으면 몸과 마음이 병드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엄청 피곤하고 뭘 쉬어도 쉰 것 같지도 않고 공부를 해도 효율도 나지 않고, 그래서 결국에는 항상 오 일 수업을 신청해 놓고서 수강 신청 취소를 통해서 사 일 수업으로 만들어 놓고 그 생활이 계속 반복이 됐거든요. 그럴 바에야 처음부터 아예 하루 딱 공강을 만들어 놓고서 일주일에 사 일만 학교를 다녀라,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스케줄이 좀 빡세지지 않나요? 다른 요일의 스케줄이.
아, 그거는 또 이제 미래에 제가 걱정을 하면 되기 때문에.
<laughs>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기준은 일 교시 수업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. 아홉 시나 아홉 시 반 수업이 일 교시 수업인데 그 정도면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어, 절대 여러분들을 과대평가하지 마시기를 충고드리고 싶습니다.
저는요, 제가 아직도 어떻게 중고등학교 때 아침에 맨날 여덟 시 반 이때까지 등교를 했는지 도무지 모르겠어요.
그니까
정말 미스터리예요. 졸업하고 대학교 오면은 사람이 달라져요. 절대 아침 수업 못 듣습니다. 전국에 있는 초, 중고등학교생 여러분들 굉장히 존경합니다.
진짜 존경합니다.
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일단 수업에 친구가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요.
음, 자칭 핵 인싸.
이제 네, 왜 그러냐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업을 잘 안 가는 케이스거든요.
네.
그러다 <laughs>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수업을 가면은 과제도 있고 시험도 있잖아요.
<laughs> 아, 진짜. 네.
근데 이제 이런 게 친구들이 있으면 되게 편해요. 예를 들면
너무 친구한테 의존해서 해결한 거 아니야?
아 저도 열심히 저도 열심히 하는데 이제 첫 번째로 일단 과제를 친구들 통해서 받을 수 있고, 또 출석 같은 거.
대출하고 막 맨날 그랬지.
왜냐면 전날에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. 그러면 이제 수업을 갈 수가 없잖아.
응.
그럼 이제 친구들한테 아, 비나야, 나 수업 못 갈 것 같은데 <laughs> 이제 그런 식으로.
한 대 때리고. <laughs> 네.
그리고 시험 공부할 때도 이제 같이 공부하니까 이제 그 수업 어떻게 시험 같은 거 문제 어떻게 나오는지 이제 그런 걸 정보들을 모을 수 있으니까.
족보 없고.
네, 그래서 친구들이랑 같이 듣는 거를 먼저 선호하는 편이에요.
음. 아, 의외다. 아니, 저는 독강을 좀 더 선호를 하거든요.
비나, 너는 이제 소개팅 많이 받으려고 <laughs>
<laughs> 소개팅 얘기를 왜 거기서 해?
소개팅 많이 받으려고 이렇게 한 거 아니야?
아니, 그게 아니, 아니지.
어.
나는 그냥 듣고 싶은 수업을 들은 거야. 막 떼강, 막 꿀강 이런 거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.
어, 그래? 아, 때가. 그래서 비나는 이제 수업 어떤 거 고려해?
아, 저는 그 이동 동선을 너무나 중요시하는데 제가 한번 동선을 고려하지 않고 연강을 막 짰다가 죽는 줄 알았거든요. 중간에 나온 적도 있고 뭐 먹을 시간이나 아, 중간에 잠깐 쉴 타임 같은 거 다 고려해서 약간의 텀을 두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래서 그리고 저희 학교는 되게 신기한 게 수강 신청 명단을 개강할 때 미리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수강 신청 명단에 들어가면은 이제 누구 있는지 이제 과랑 이름이 다 나와요.
오빠는 이제 전 여친 있나 확인 좀 하고.
아, 저 전 여친은 없고요. 대학생, 대학생이랑 사귄 적은 없고.
어, 뭐야?
아니, 대학생이래. 아, 이게 아니라 우리 학교, 우리 학교 대학생이랑 사귄 적 없고.
<laughs> 뭐야? 누구랑 사겨? 이거 아니야, 이거?
어. 아니요.
먼저 저는 일 학년 일 학기 때 제가 앞으로 짤 시간표들 다 합쳐서 짠 것보다 가장 최악의 시간표를 짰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면 이거 봐봐.
와, 대박이다.
근데 일단 쉬는 날이 당연히 없어요. 쉬는 날이 없는 거는 뭐 그럴 수 있다 치는데 딱 수업이 하나씩밖에 없어요. 수요일, 금요일에. 근데 제가 통학을 하는 게 한 시간이 걸리거든요. 그럼 왔다 갔다 왕복 합치면 두 시간인데 학교 와서 수업 듣는 시간은 한 시간 반, 한 시간인 거예요. 그러니까 <laughs> 수업 듣는 게 통학한 것보다 더 짧아서 완전 손해라고 할 수 있죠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월요일 수업을 보세요. 월요일에. 이제 첫 번째 수업하고 두 번째 수업이 공강이 다섯 시간이죠.
와,
다섯 시간.
뭐 했어요? 다섯 시간 동안?
그래서 제가 이때 별명이 반방 엔피씨였어요. 반방 엔피씨. 반방에 가면 항상 정환이를 볼 수 있다. 그런 말이 있었어요.
제 시간표는 되게 깔끔하죠.
되게 약간
약간 뭔가 보기는 깔끔해.
인테리어 있잖아. 삐 처리해줘서 B쌤 인테리어 같아요.
<laughs> 타일 같죠?
되게 시간표가 타일 같아요.
타일 같고 되게 좀 딱 보면 어 괜찮네, 깔끔하네 하는데 요, 이 시간표의 문제는 뭘까요? 뭘 것 같으세요?
어, 일단 통강이 몰려있으니까 엄청 피곤하겠네요.
음, 음, 음. 일단 기본적으로 그거 딱 보면 아시겠지만 아침 강의가 너무 많아요. 금요일 아홉 시에 등교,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고요. 아홉 시 반이랑 뭐 열 시 수업 막 이렇게 있거든요. 이거는 제가 아직 꿈나라에 있을 시간인데 시간표를 이렇게 짠 거죠.
저 같은 경우는 일 교시 수업 들을 때 이런 일화가 있었어요. 맨날 일 교시 수업만 듣다 보니까 졸려서 결국에는 수업에 가지 못하고 잠을 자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수업을 가야 된다는 게 하도 강박관념으로 남아있다고 보니까 교수님이 수업하는 꿈을 꿨어요. 그래서 나는 분명히 수업을 다 들었는데 그 현실이 아닌 거예요.
제 최악의 시간표는 이건데요. 어, <laughs> 일단 학점수가 너무 없어요. 정말 삼백만 원 내고 다녔는데 진짜 등록금이 정말 아까운 학기였던 것 같아요.
음. 농업과 개론 오빠가 갔을까?
이거요? 이거
<laughs> 멀고 굳이 교양인데.
아, 너무 힘들었어요. 첫 수업 시작이 너무 다르니까 막 다 이게 패턴이 무너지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응. 제 시간표가 진짜 최악이에요, 진짜.
아, 이거 좀 최악이네 진짜.
어, 이거는 공포의 이제 사연강. 최악은 월요일 아침 아홉 시에 시작하는 유기화학 수업이 있고, 화목이 이제 사연강이 쭈루룩 있는데, 인문대 갔다가 사회대 갔다가 자연대 갔다가 경영대 가는 그 루트였단 말이지.
<laughs> 근데 이제 이게 진짜 최악의 시간표인 게 이게 사연강이 전부 거리가 십 분 넘는 거리예요 다.
어, 맞아. 중간에 나오고 그랬어요, 저는.
그 사이사이가 다 계속 걸어야 되네.
어. 맞아. 그래서 나 걸어가면서 막, 막 뭐 책 읽고 막 이런 적도 있고, 이게 시험을 기말고사를 하루에 다 봤어요.
커드라.
어.
커드라를 처음 보네.
<laughs> 네, 그래서 시험 막 몰아서 보는데 아침 열한 시부터 밤 아홉 시에 끝났던?
일 학년 이 학기 시간표를 보면은 일단 수요일이 공강이에요. 수요일이 공강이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일주일의 중간에 남들 다 빡세게 살고 있어요. 나 혼자 쉴 수 있어요. 뭔가 이제 지칠 때쯤에 체력이 회복되는 느낌도 들고 그 다음날 목요일 수업부터 엄청 집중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 학년 일 학기 시간표
크, 점심시간 딱 비워놓은 거 봐봐.
되게 약간 중고등학교 시간표처럼 짰는데 너무 좋았어요. 오전 수업도 없고 <laughs> 금요일도 공강이고 타일처럼 딱딱딱딱 규칙적으로 맞춰져 있잖아요.
음, 진짜.
그러니까 생활 리듬이 일정하니까 매일매일 피곤하지가 않았어요.
제 최고의 시간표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빠른 수업 시간이 열한 시죠. 그리고 통강이 뭐 하나밖에 없어요. 그리고 금요일 공강도 있고 딱히 특별한 건 없지만 열한 시 등교가 가장 빠르다는 점이 가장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.
몇 학기째야?
전 지금 <laughs> 십 학기째고요. 이제 십일 학기가 되죠.
열한 시 시작.
네, 딱 열한, 열한 시 시작, 점심시간 확보, 규칙적이면서, 어, 학점도 잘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금공강. 응.
어, 여섯 과목인데 이제 한 과목만 B뿔 받고 나머지는 전부 A뿔을 받았습니다.
저도 나름 최고의 시간표가 있다면 삼 학년 이 학기 때 십오 학점을 들었을 때인데 열 시, 열한 시 이런 식으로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학교 가기가 되게 쉬웠고 당연히 금공강이었고 보면은 과목은 한 다섯 개 되는데 다 같은 강의실이었어. 우리 전공에서 했던 강의실이라서 진짜 편한 거지.
음,
그러니까 동선이랄 게 없고 밥도 다 동기들이랑 먹고 금요일 학교 안 와도 되고.
음. 어, 이제 여러분들 개강하면 이제 삼, 사, 오, 육 이렇게 사 개월 동안의 대장정이 시작되는데요. 이 사 개월 동안의 여러분들의 삶의 질은 시간표에서 결정돼요.
아, 지금 수강 신청은 끝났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. 그거를 이제 어떻게 드랍을 하느냐, 수강 취소를 하느냐에 따라서 삶의 질이 바뀌고 학점이 바뀐다고, 학점이.
맞아.
잘 판단해서 애매하게 걸쳐 있다가 다 B뿔, 막 B제 이렇게 받지 마시고 선택과 집중을 하시길 바랍니다.
맞아. 나 진짜 너무 힘들면 휴학도 나쁘지 않습니다.
응.
시간표가 망했다 하면 이제 휴학도 한번 <laughs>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스낵이 여러분, 구독.
좋아요.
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
<laughs>
형! 형!
간다! 가자!
우리한테 관심 좀 가져줘.
<laughs>
이제 수강 신청은 다 끝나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내가 할게. 이, 이, 이렇게 말, 웃고 있는 채로 시작해도 되냐, 그냥?